감자들은 빼앗긴 땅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생 동안 감자 농사를 지으며 재산을 일군 노부부. 이를 잘했던 아내에게 시아버지가 물려주신 200여 평의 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인의 동의도 없이 200여 평의 땅을 소유자가 바꿨다고 합니다. 38가구가 살고 있다는 충청도의 조용한 시골 마을. 농부들은 여름이 되면 감자 수확으로 바쁜 나날을 보내는데요. 정성껏 채비한 감자를 걷어들이며 수확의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냥 기쁘기만 한 건 아니라는 김성팔 씨. 감자 농사는 주렁주렁 걱정이 매달려 있다고 합니다. 대체 어찌된 일일까요?
무슨 형의 땅이라고 하냐고, 응? 마을 땅이라고, 동네 사람 땅이라고. 그럴 때 참, 내 참 얼굴도 뻔뻔하다 했네.
자신의 땅을 누구보다 소중히 여겼다는 김팔 씨. 남편은 마을 발전을 위해서 땅을 빌려주자며 김팔 씨를 설득했다는데요. 이제와 생각해보니 이장에게 속아서 땅을 뺏기고 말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욱 아내에게 미안하다고 하시다는데요.
우측에서 증여를 했다고 안 하는 땅을 갖다가 이장은 동네 증여를 했다고 하는 거예요. 동네 사람들은 증여한 사람이 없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동네 사람들은.
김성팔 씨가 시아버지에게 상속받았다는 문제의 땅. 현재 김성팔 씨의 땅은 주변에 주차장이 생기면서 금싸라기 땅이 되었다는데요. 김성팔 씨 소유의 땅에 산림 특화 시범 사업으로 임산물 판매장이 지어졌습니다. 마을의 이장은 이 사업에 앞장섰다고 합니다.
시간 있는데 땅에다 지키면은 누가 가만히 있을 안 주느냐. 지금 와가지고 안 줬다고만 그냥 우겨가지고 저러네.
1년째 이 문제로 바람 잘 날이 없다는 마을. 김성팔 씨가 이장이 되어 찾았습니다. 오늘은 꼭 결산을 지키겠습니다.
당신 누구 땅 먹냐? 이 땅인데 내가 빌려줬지. 내 땅이야, 내 땅.
왜 그걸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등기해놓고 말도 안 했어. 6년이나 되도록 왜 말을 안 했어?
마을 땅에서 마을 땅.
마을 땅, 무슨 마을 땅이야? 빌려달라 했었지.
거기서 얘기해야지. 가만히 있어.
누가 받은 땅이고 내가 오라오라 빌려달라.
거기서. 그래요. 아니, 그런데 왜 그걸 왜 글쓰내줘, 왜?
등기됐어, 네가 했지.
이 모든 게 자신의 탓인 것만 같아서 남편은 괴롭기만 합니다. 하지만 아내가 헤어지면서 남편이 나섭니다.
그 땅 중락소리 저렇게 중에서 봐서 낸 거냐? 해주를 했지. 형님이 해줬으면 좋긴 하지.
다음.
뭐 사기쳤다 그랬냐? 가지고 얼마라니.
갈등은 풀리지 않고 언성만 높아집니다. 점점 고조되는 갈등에 급기야 경찰이 출동했습니다.
이렇게 말로 해서는 안 되는 문제예요. 그럼 법적 절차로 해야 돼. 그렇게 하셔야 되지. 그래요. 식구가 다 와가지고 막 얼마나 폭력을 들이받고 언성을 높여가지고.
동네까지 나서 경찰을 해보지만 쉽사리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김종팔 씨는 오늘도 땅을 찾지 못해 애만 탑니다. 턱이 가라앉지 않는 탓에 입술이 바짝바짝 말라갑니다. 온종일 아내가 마음에 걸렸던 남편. 다정하게 아이스크림을 건넵니다. 땅에게 감사하며 70평생 농사를 지으며 살았네요. 김종팔 씨는 이젠 땅만 보면 화가 집니다.
너무 억울하지. 그 지 땅이라고니, 응? 내가 왜 그거 그 시집와서 21살에 시집와서니 이제 5년, 6년 전에 그걸 빌려달라 해서 나는 뭣도 모르고 아이고 그냥 달라는 것도 아니고 몇 년 후에 돌려준다는데.
김종팔 씨는 꽃다운 나이 21살에 남편을 만났습니다. 인덕이 높았던 시부모님은 종팔 씨를 참 예뻐하셨습니다. 한 며느리로 발견했던 시아버지는 35년 전 땅을 물려주었습니다. 그런데 마을에 빌려줬던 이 땅이 마을 주민들 공동소유로 넘어가 버렸습니다. 마을 주민들 지금 상황이 당황스럽긴 마찬가지입니다. 손바닥만한 땅조차 소중한 농부들에겐 민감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답니다. 마을 주민들의 의견도 얻고났는데요.
네.
내가 땅을 빌려줄 테니까 그거 줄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거기다 저랑 들여가지고 저 그러면 이거는 이게 우리는 건물 짓지도 않고 중요를 그때만 해도 몰랐으니까 한다는 거 그게 그게 저 응답을 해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때만 해도 전혀 몰랐어요. 그밖에.
김종팔 씨와 가까운 거리에 살고 있다는 이장수. 그의 이야기를 들어봐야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이장님 되세요? 우리는 그의 동의하에 자세한 입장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장은 마을 주민들의 뜻에 따라 16년 동안 이장직을 역임해왔습니다.
나 일을 참 많이 했습니다. 솔직히 내가 16년 동안에 내가 한 게 참 많이 했어요. 욕심이 있어서 내가 그런 거 자꾸 정부 보조를 받아서 혼자서 욕심이 있어서 그것도 역시 그렇게 된 거예요. 저것도.
관광지 천년마을을 만드는 게 그의 목표였습니다. 덕분에 관광지 주차장도 마련되고 2억 5천만 원의 보조금을 지원받아 임산물 판매장을 건설했답니다. 김진철 씨에게 땅을 부탁한 것도 마을을 위해서랍니다.
그럼 해주고 지금 와서 아니라? 그렇게 주장하면 안 되잖아. 거짓말하는 거 선명한 게 다 거짓말이요. 그 사람은 그러는 거.
할아버지가 땅을 줬지.
글씨를 했을 때, 나 이건 안 준다. 하든지.
이런 일이 있었으면 항상 꿈이 들리고 난.